불교신문 이천훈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조계종 제십삼 교구본사 쌍계사가 차나무 식재 천백구십칠 주년을 맞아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차나무 수령 진단 세미나를 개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십일월 일 일 쌍계사 문화예술관 대강당에서 우리나라 차나무의 품종과 수령은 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좌장은 안대회 성균관대 문과대학장이 맡았으며 박용구 경북대 명예교수가 주제 발표를, 송관정 제주대 교수와 강진택 국립산림과학원 연구원이 토론자로 참여했습니다. 우리나라 차나무의 수령 논란은 이천삼 년 한국 대차수 비석을 세운 이후 하동 도심다원 차나무가 천년 차나무로 잘못 알려지며 촉발됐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 한국기록원이 천년 차나무로 인증서를 발급하면서 언론 보도가 이어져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박용구 교수는 세미나에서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한국차학회가 전국의 오래된 차나무를 조사한 결과 하동 정금리 차나무의 수령은 약 백 년으로 추정됐다며 이 결과는 이천팔 년 한국차학회지의 논문으로 게재됐고 이후 천년 차나무 주장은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다는 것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강진택 연구원은 국내 최고령 차나무의 시료를 조사한 결과 수령이 약 백칠 년 정도로 확인됐다며 차나무의 뿌리 역사와 현존 수령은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토양 속 유기물 분석으로 재배 역사는 천 년이 넘을 수 있지만 현재 지상에 남아있는 차나무는 백 년 내외라고 설명했습니다. 세미나 좌장을 맡은 안대회 학장은 성균관이나 용문사 은행나무처럼 과학적 근거가 있다면 수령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서 상업적 목적으로 수령을 과장하는 행위는 근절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쌍계사 회주 영담 스님은 작년 세미나에서는 삼국사기 기록을 근거로 차씨를 들여온 인물을 김대렴이 아닌 대렴으로 바로잡았다며 올해는 천년차나무 논란을 과학적으로 정리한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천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쌍계사 차문화의 중심에서 과학과 역사로 진실을 바로 세우는 불교의 지혜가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오늘을 잇다 선재였습니다.